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시월 십구일 토요일입니다. 자, 오늘은요, 음, 신문기사보다 어쩌면 더 중요한, 어, 주간 케이비 주택시장 동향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어, 가져왔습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어, 주간 케이비 주택시장 동향은 사실, 어, 우리가 이제 저도 사실은 이천십사 년, 십오 년 그때 수도권 상승장 때 알게 되었는데, 어, 이 국민은행이 옛날에 그 주택은행이었잖아요. 어, 그때부터 계속해서 이 주택시장에 대해서 데이터를 쌓아놓고 있었어요. 어, 근데 그 데이터를 가지고, 어, 투자를 하신 분이 계셨다는 거죠. 그 옛날에. 그러니까 마치 주식 차트 분석을 하듯이, 종목 분석을 하듯이. 그러니까 사실 그전에는 부동산을 이렇게 좀 뭐 호재라던가, 야, 이거 어디 개발된대, 어디 뭐가 좋아진대, 길이 생긴대, 막 그러려니 하고 했었는데, 그렇지 않고 되게 약간 이걸 숫자로, 어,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저도 이거를 이천십오 년 그때, 어, 십사 년, 어, 아니지. 아, 그 전에 다른 분 강의 들을 때 알았구나. 아무튼 뭐 그때쯤 알았는데, 이게 이제 엄청 충격이었어요. 야, 이렇게 할 수도 있구나. 어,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계속 좀 보긴 봤었는데, 사실은 좀 뭐 띄엄띄엄 봤죠. 저도 볼 때도 있고 안 볼 때도 있고, 뭐 볼 시간이 없어요. <laughs> 막 물건 사러 다녀, 다녀야 되고 하니까. 어, 그런데, 어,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데일리 뉴스를 제가 날마다 하니까 이걸 주간으로 보여드리는 것도 괜찮겠다. 그리고 저도 공부하고, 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걸 이제 주간으로 보면서 사실 이제 월간 단위, 분기 단위, 연 단위로 보는 것도 필요하다. 그래서 필요한 경우에는 다른, 어, 정보도 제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방법은 일단 케이비 리브온 사이트로 오고요. 뭐 이건 어렵지 않죠. 그냥 네이버에서 케이비, 아이고, 케이비 리브온 이렇게 치면 나오죠. 그래서 리브온 이렇게 치면은 사이트 주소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을 하면 이제 이런 모습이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첫 번째 화면이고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어디를 보셔야 되냐면은 매물 시세, 분양, 경매, 대출, 뉴스 자료실, 상권 분석, 마이 부동산에서 뉴스 자료실로 오세요. 그래서 여기에서 주간 케이비 주택시장 동향을 눌러보자. 물론 여기에서는 케이비 경영연구소 리포트 이것도 좋은 거 많아요. 어, 그래서 이것도 필요하시면 보시고요. 우리는 이 주간 케이비 주택시장 동향을 보겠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 월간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간을 보면은 이걸 딱 누르면 매주마다 나오는데요. 매주, 참고로 매주 금요일날 나오죠. 금요일날. 그래서 지금 이게 등록일이 이천십구 년 시월 십팔 일, 어제, 어제 날짜죠. 어제. 자, 그래서 쭉 보면 한번 볼게요. 그냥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잘 몰라도 괜찮아요. 계속 보다 보면 보여요. 자, 울산 매매 상승률 영 점 영육 퍼센트로 사십일 개월 만에 이 주 연속 상승 기록. 어, 그러니까 최근에 울산이 좀 분위기 좋은 것 같아요. 어, 자, 그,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케이비 리브온에서는 어떻게 분석을 했냐면, 자, 울산 지역 경제의 긍정적인 반응으로 북구와 남구가 상승하면서 이 주 연속 상승을 했다. 자, 서울 강남구, 양천구, 강동구, 금천구 등 일부 지역 주도하에 매매가가 상승했다. 서울은. 그리고 경기도 성남과 수원, 광명 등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 매매가 상승 기록하고 있다. 자, 지수 기준 시점은 이천십구 년 일월 십사일. 그러니까 이게 계속해서 그 전에 옛날 걸로 하다가 최근에 이제 이천십구 년 일월 달 기준으로 해가지고 좀 기준이 좀 바뀌었어요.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한번 볼 건데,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게 요거, 요거. 어, 케이비 부동산 보도 자료, 어, document, 이거 워드 파일이고요. 여기 보면 첨부 파일 통계표가 있고 시계열이 있는데, 우리는 이 시계열을 보면 주간 단위로 나올 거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그래서 준비를 다 해놨어요. 짜잔, 여기 시작 보면 되겠지. 음. 자, 봅시다. 아, 어, 이게 왜 여기를 보시면은, 자, 레이아웃, 미안해요. 이게 제가 딱 한꺼번에 보게, 보게끔 좋게 해야 되는데 딱 맞추, 맞추, 맞추는 거를 제가 잘 못 해놨네. 자, 일단 봅시다. 자, 보시면은, 자, 울산 매매 상승률이 영 점 영육 퍼센트다. 사십일 개월 만에 이 주 연속 상승을 했다. 자, 이게, 이게 아까 본 거죠. 이제 뭔가 여기서도 분석을 해야 되니까, 어, 지역경제의 긍정적인 반응으로 북구 남부가 함께 상승했다. 이 주 연속 상승. 어, 서울 강남구, 양천구, 강동구 이거 아까 봤, 봤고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보면은, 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천십육 년 오월 이후 처음으로 소폭이지만 이 주 연속 상승을 기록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야 되는 게, 과연 이 주 연속 상승하고 끝날 거냐? 아니면은 여기에서 삼 주, 사 주 계속해서 이어갈 거냐? 사실은, 어, 뭐 이게 여-, 여담인데, 최근에 울산을 투자하신 분들은 더 이미 일찍 가셨죠. 이미 일찍 가셔서 이렇게, 어, 보고 투자도 하신 분들 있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러면 이걸 보고, 아, 지금 나는 늦은 건가? 아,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자존심을 꺾고 들어가면 된다. <laughs> 자, 이 중에서 울산 북구와 남구에서 높은 상승으로 전환해서 울산의 소폭 상승을 전, 전환을 이끌었다. 자, 지금, 음, 제가 이제 그 카톡 단톡방이라든가 그런 거를 이제 다 눈팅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미 울산 방은요 훨씬 뜨거워요. 막 난리도 아니에요 지금. 예, 그래서 뭐 이런 거 보고 있으면은, 어, 되게 확실히 늦, 늦다는 걸 느껴요. 자, 서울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 상승률과 유사한 영 점 일오 퍼센트를 기록했고, 강남, 양천, 강동, 금천구, 그리고 광진구가 다소 높은 편이고, 매수 문의도 강북 지역은 지난주 백십 점 영사보다 상승한 백십칠을 기록했다. 자, 시월 십사일 기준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률은 전주 대비 상승 영 점 영삼 기록했고, 경기도 영 점 영삼, 영, 영삼, 인천을 제외한 오 대 광역시는, 어, 대전 영 점 삼일, 대구 영 점 영삼, 울산 영 점 영육 상승. 자, 부산 마이너스 영 점 영삼, 광주 마이너스 영 점 영일 소폭 하락. 자, 거듭 말씀드리지만 좀 어려우시더라도 계속해서 보는 습관을 가지셔야 된다. 그리고, 어, 감사하게도 제 거 데일리 뉴스를 봐주시는 분들은 좀 꾸준히 봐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이걸 계속해서 꾸준히 보시면은 어느 순간 흐름이 보일 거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 자, 수도권 쭉쭉쭉 이렇게 가고 있죠. 칠월 이십이일부터. 그리고 오 대 광역시, 기타 지방. 자, 시도별 아파트 매매 가격 주간 변동률 보면은 전국이 영 점 영삼, 영삼이에요. 영 점, 영 점 영삼. 근데 다들 지금 뭐, 어, 좋지 않죠. 자, 근데 서-, 여기서 이제 서울을 보는 거예요. 서울을. 자, 서울을 보면은, 자, 어디가 올랐냐? 요 밑에를 보면 되는 거죠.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주간 변동률. 강남 영 점 삼오, 양, 양천 영 점 삼오, 강동 영 점 삼, 금, 금천 영 점 이칠, 어, 광진 영 점 이사, 송파 영 점 이삼. 자, 그러면 왜 그런지 봐야 되는데, 어, 사실 케이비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긴 한데 그냥 참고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실제 오르는 거는 한번, 어, 현장도 가보셔야 되는데 그래도 한번 봐보자. 자, 강남구는 대치동 명문학교 전학이나 입학을 위한 실수요 유입이 꾸준하고 이제 곧 겨울 되잖아요. 그죠? 일원동, 개포동, 압구정을 비롯한 그 외 지역들도 신축단지 중심으로 오름세 보이고 있다. 매수세가 잠시 주춤했던 재건축도 상승 분위기를 보이고 있다. 자, 양천구 역시 겨울방학 이사 수요 문의가 꾸준하다. 삼십 평대 미만 중소형 평형 단지들 위주로 매매 거래가 활발한 편이다. 서울 다른 지역에 비해 재건축 단지들에 대한 투자 수요 문의도 꾸준하다. 양천구는 특히 목동, 그쪽 재건축에 대한 문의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목동 신시가지 육, 구, 십삼 단지 정밀 안전진단 신청, 십 단지 안전진단 비용 모금활동 시작 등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강동구는 초과이익 환수제, 분양가 상한제를 피해 둔촌동 재건축 단지를 중심으로 매수 문의가 증가하고 있다. 실수요자의 시장 진입뿐만 아니라 한동안 잠잠했던 투자 문의도 크게 증가했다. 자, 그래서 잠깐 정리를 하자면 서울 같은 경우에는 강남, 어, 실수요, 어, 그리고 전학, 신축 중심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재건축 상승 분위기 뭐 일부긴 한데, 자, 그리고 양천구 이사수요, 여기도 이제 학군이 좋으니까 학군 때문에 어, 중소형 위주로 좀 이렇게 매매 거래가 활발한가 봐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역시 재건축. 아, 이런 거 보면 좀 안타깝죠. 분양가 상한제가 별 의미가 없, 없는 거죠. 자, 강동구 둔촌 주공 중심 매수 문의 증가, 투자 문의 증가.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좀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요런 식으로 되고 있다. 요런 식으로 되고 있다. 자, 경기도를 좀 볼까요? 음, 경기와 인천은 전주 대비 소폭 상승했다. 특히 여기서 이제 관심 가져야 되는 게 경기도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보시면 누가 압도적이죠? 성남. 성남 중에서도 분당보다 중원구. <laughs> 저도 하나 있어요. 미안해요. <laughs> 자, 광명, 분당, 수원 영통, 과천. 응. 자, 그래서 성남 중원구는 자, 구도심 가는 거죠. 도시재생사업. 음. 그렇죠. 트램? 트램이 얼마나 될까? 저는 약간 개인적으로는 좀 별론데. 음. 이제 성남, 분당구. 이것도 마찬가지죠. 학군, 어, 강남 출퇴근. 음. 그리고 얘, 여기도 역시 트램. 음. 여기서는 이제 특히 지-, 재밌는 게 새로운 매물 거의 없음. 그러니까 안 내놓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미 그 강남의 그 흐름이 이제 부-, 분당 쪽으로 가고 있고, 분당이 이제 오르면 그 밑에 어디가 될까요? 그 다음도, 이제 그 다음을 예측해 보는 게 좋겠죠. 어. 자, 매매 울, 이제, 이제 여기서 이제 지방.
지방을 보면 이제 울산이죠. 소폭이지만 이 주 연속 상승. 자, 이, 이걸 잘 기억하세요. 다음 주는 과연 이렇게 되는 거죠. 오른다에 한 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부동산 이거 보면서 어, 투자를 많이 하시는 분들처럼 하락할 때 정말 타이밍을 잘 잡아서 가는 것도 좋은데 그냥 그렇지 말고 않고요. 하락했다가 상승을 하잖아요. 그럼 그때 들어가도 괜찮아요. <laughs> 자, 한번 봅시다. 북구는 통계청에 의하면 이천십팔 년 십이월부터 인구가 증가 추세로 유입 인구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 울산 상공회의소의 지역기업 경기 전망을 통해서도 어려운 경기에도 불구하고 자동차와 조선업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감을 보이는 등 지역경제의 조그만 반등이 적게나마 반영한 것으로 보인다. 자, 이런 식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제 전국에 대한 걸 봤는데, 전국은 너무 이렇게 퉁쳐서 보시면 안 되고요. 지역 단위로 좀 보셔야 되는데, 자, 이 중에서 이제 어떤 거를 좀 보셔야 되냐면은, 자, 지금 다 지금 하락이죠. 다 하락. 부산, 광주도 이제 꺾이고 있죠. 전북, 충북. 이제 광주가 이제 계속해서 꺾이면 이제 좀 정점을 찍고 하락한 거로 볼 수도 있는 거죠. 어, 자, 이제 여기 이제 전세, 이제 우리 이제 전세를 봐야 돼. 전세. 이제 전세, 전, 전세 전국. 음. 자, 서울은 상승이 지속이고 기타 지방은 소폭 하락이다. 자, 그래서 우리가 현재 여기는요, 어, 서울 이제 매매였고요. 어, 경기도 매매였고요. 그리고 여기도 지방 매매였다. 자, 이제 전세를 한번 봅시다. 자, 아까 죄송해요. 전세였어요. 전세. 매매가 아니었어요. 전세는 좀 다 대부분 다 하락이고요. 서울 봅시다. 서울은. 자, 서울은 지난주와 유사하다. 서울 전세 지난주와 유사. 그렇지만 십사 주 연속 상승. 음, 좀 오른 데가 송파, 어, 금천, 강남, 어, 광진 등이 예, 상대적 상승. 나오죠? 송파, 금천 이렇게. 그러면 왜, 왜 여기는 오르냐? 왜 오르냐? <laughs> 참, 지금 송파 오르는 거 진짜 일 년도 안 돼서 작년 헬리오 들어왔을 때 기억나요? 자, 송파구는 신규 공급 매물이 부족한 상태다. 봐, 벌써 이런 나오, 나오면 나와버리잖아요. 물량 자체가 부족하다. 음. 그리고 강남구는 가을 이사철이기도 하고 겨울방학 이사를 통해서 미리미리 움직이는 게 오른다.
그래서 주간 변동률 이렇게 나오고요. 자, 이제 경기도 전세를 볼까요? 경기도 전세. 하, 제가 진짜 <laughs> 한두 달만 더 늦었어도 이거 전세 다 맞추는 건데 하필 이제 하락일 때 다 그래가지고 어, 이제 다음 주부터 역전세 시, 퍼레이드입니다, 저는. <laughs> 자, 경기도는 광명, 의왕, 이천, 과천 등 상승했고 군포만이 유일하게 하락을 보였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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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와, 화성도 이제 올랐네. 영 점 영팔. 와. 화성이 이제 동탄 있잖아요. 광명, 뭐 가을 이사철, 이천, 전세 수요가 많지 않은 지역이지만 최근 월세로 전환하는 가구들이 늘고 있다. 어허. 신기하죠. 그리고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 가까이 있잖아요. 군포 같은 것도 이쪽 이렇게 돼 있고, 시흥도 엄청 많았었는데, 야. 그래서 이제 군포가 이제 이거 주변에 많기 때문에 이제 동반 하락세 보이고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쭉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거의 다고요. 경기도는 워낙 넓어서 제가 이제 요거 이제 하나하나씩 좀 잘 못하고 요 정도만 좀 말씀드리는데, 이거랑 여러분들이 같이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아까 시계열, 어, 여기 보시면 시계열, 이 시계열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요. 이렇게. 어, 자, 그래서 이걸 보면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자, 매매 가격, 어, 금주 상승률 상위를 보면은 대전이 압도적이죠. 대전 영 점 사칠, 중구, 서구 영 점 삼칠. 그래서 대전 분들이 기분은 좋지만 한편으로는 떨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뭘로 묶일지 몰라서. <laughs> 강남 영 점 삼오, 양천, 그리고 대전 유성구, 와, 지금 대전 다 들어가죠. 예, 강동 영 점 삼, 금천 영 점 이칠, 여기 성남 중원구가 올라오는 거죠. 대전 서구. 이거 좀 이상하다. 왜 대전 서구가 두 개냐? 그죠? 음, 이거 좀 이상하다. 음. 자, 그래서 어쨌든, 어, 대전은 핫하다. 근데 계속 언제까지 이제 막 거의 정점을 향해 가고 있는 거겠죠. 전년말 대비 상승률도 보면은 이제 이건 작년 대비 뭐 다 당연히 대전이 많겠죠. 부천도 있고 금천도 있고 대구 중구도 있고. 자, 하락률 봅시다. 하락. 하락률을 보면은 금주 하락률은 이제 창원, 마산, 창원, 제천, 목포, 부산 연제, 김해, 양산. 양산도 저기 부산이에요. 제주 서귀포. 그러니까 적어도 이런 데는 좀 약간 피하자, 이런, 이런, 이런 거죠. 전년말 대비 하락률을 보면은 김해, 춘천, 서산, 울산, 울주군, 울산 중구, 진주. 근데 이제 울산이 이런 상태에서 약간 조금 반등했다는 거예요. 다음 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전세 봅시다. 전세. 전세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았던 광명, 대구, 중구하고 서구, 그리고 달서구도 올라가고요. 송파. <laughs> 송파 헬리오라고 전세, 전세값 떨어졌다고 한 지가 얼, 몇 달, 몇 달인데 일 년도 안 지나서 육 개월도 안 지나서 지금 이렇게 돼버리네.
인천 연수구, 그리고 과천, 어, 그리고 전년말 대비 상승률은 이제 대전, 대구, 어, 대전, 대구가 다 지금 독식하고 있는 거죠. 부천도 좀 오르고. 어. 자, 금주 하락률 상위를 보면은 마산, 창원, 춘천, 군포 이런 데 가면 안 된다는 거죠. 대, 전세 하락했으니까. 여수, 구미. 그리고 전년말 대비 하락률도 김해, 울산, 진주, 울산, 구미, 서산, 강동, 원주, 춘천. 그래도 이제 전년 대비로는 강동도 많이 하락한 거죠. 자, 근데 이, 이 지금도 이제 물량이 들어오는데 어떻게 될지는 한번 보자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한 것들을 매주 이렇게 좀 보시면서 저와 함께 좀 흐름을 한번 찾아가시는 거는 어떨까 합니다. 네. 자, 그래서 주간 케이비 주택시장 동향, 어, 이번 주 이제 이천십구 년 시월 십사일 기준, 어, 십구, 십사 기준입니다. 이제 항상 월요일이 기준이니까 요렇게 한번 봤고요. 자, 오늘 데일리 뉴스는 이, 이렇게 좀 살펴보는 걸로 제가 좀 이렇게 했고요. 어떠셨나요? 어, 매주 이렇게 좀 보는, 보면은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제 그냥 하나를 그냥 보더라도 기사를 통해서 보는 것도 있지만 이제 좀 흐름도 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좀 이제 나중에 적응되면 우리가 뭐 한국 감정원 것도 한번 봐보고 뭐 다른 것도 한번 봐보고 제가 좀 부동산 사이트 관련해서 좀 보여드릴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벌써 주말이죠. 아, 시간 정말 빨리 가죠. 음, 뭐 그렇습니다. 저도 막 요즘 하루하루가 정신없는데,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중심을 잡고, 어, 이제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저는 어제 수영에서 이제 헬스로 좀 바꿨어요. <laughs> 아무래도 확실히, 어, 좀 그래가지고, 어, 찬물에 들어가는 게, <laughs> 아, 물론 차진 않는데, 어, 좀 그래서 일단 좀 헬스로 좀 바꿔서, 어, 이제 한번 헬스에 꾸준히 좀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소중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선물 같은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죠. 지금까지, 어, 채널 제네시스박 데일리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